배추가 아주 좋습니다.
아,
싱싱하고 금방 아침에 씻어가지고 깨끗이 세척해가 온 기라서 아주 믿고
네. 아, 배추 진짜 노랗고 너무 좋다.
너무 좋습니다. 배추.
예, 어머니 지금 이거 어머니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아, 오세요. 배추가 아주 좋습니다.
아,
싱싱하고 금방 아침에 씻어가지고 깨끗이 세척해가 온 기라서 아주 믿고
네. 아, 배추 진짜 노랗고 너무 좋다.
너무 좋습니다. 배추.
예, 어머니 지금 이거 묶어진 거 이게 몇 킬로입니까?
20kg에.
20킬로입니까?
예.
그러면 몇 포기 정도 되겠습니까?
한 7포기 정도?
아, 7포기. 그럼 14쪽 정도 된다, 그지요?
예, 예.
아, 그러면 이게 지금 절임 배추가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?
절임 개수가 20kg에 한 7포기, 8포기 되는 게 35,000원.
네. 45,000원.
네.
와, 진짜 싸다.
응.
예.
진짜 포기도 되게 큽니다.
가져가서, 네네. 배추도 너무 좋네.
응.
가져가서 그냥 양념만 바르면 되겠다, 그지요?
예, 예. 깨끗이 해서 물도 다 빠지고 양념만 바르면 되고.
네. 그러면 언니, 배추 이거 그냥 오면 있는 거 아니잖아요. 주문을 해야 되죠?
계속 주문하면 됩니다. 주문 하루 전에.
그러면 하루 전에 주문하면 됩니까?
예, 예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.